자, 오빠 싫어.
자, 앞에서 내가 앞에서 볼게.
호이춤 안 할래.
아우 씨.
호이춤 말고 다른 거.
훌라 훌라?
아니 훌라훌라 말고.
그럼 우리 아는 춤 추는데?
아니 그거 말고 절이나 뭐 이런 거 해보자. 봐봐.
야, 안녕하시옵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오빠 봐봐.
와!
아니 봐봐. 누가? 봐봐. 안녕하세요 해야 돼. 절을 한다네. 안녕.
오빠 팬티 다 보여.
아 이거는 아니야. 뭐지? 아빠 뭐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우리 호이호이 하자. 호이호이 5분 동안 찍자 그냥.
싫어.
아니 뭐라도 해봐 일단 안 울리니까 일단
그래? 아빠가?
실패해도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잖아. 그럼 우리 여기 있다가 나타날까? 어 그래.
아빠 되면 컷 해줘.
뭘 대면 겉에 <laughs> 시작을 하려는데
시작해봐.
아빠 시작할 때 시작하고 해줘.
아 니네가 알아서 나와 그냥.
음. 뗀뗀뗀뗀 시, 시, 시작.
뜨.
호이.
아, 씨. 아, 왜 때려, 씨. 아니, 왜 때리냐고, 진짜.
와, 미안해.
아니, 재밌게 하려고 그랬는데.
시작. 호이.
아!
호이.
오이.
아이. 아. 아. 아니, 안 때렸는데. 안 때렸는데.
그 뒤에는 왜 자꾸 들어가?
찍고 있어?
응, 찍고 있네. 저기요.
똑똑똑?
없네.
아니, 굳이 저절로 다치고 있어.
응? 응? 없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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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뭐해?
어?
에이,
어? 내가, 내가 그런 거 아니.
세상에.
잠깐.
뭐야?
아니 이게 이렇게 됐어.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요. 호이앗.
이 의자 갖고 와 여보?
오늘 올려볼게요.
아 진짜 깜짝 놀랐네. 떨어진 건 아니야?
올려드릴게요. 이것 봐요. 저 떨어졌어요.
이거 이거 이쪽으로 해서
지금 우리 가족이에요. 서준아 가봐.
의자가 안 자, 서준 가봐.
이거 서준이 아빠 있는 대로 가봐
됐어.
아빠 있는 대로 가.
서준아.
아니 한서준 아빠 있는 대로 얼른 가라고.
아니 한서준 가라고. 서준이 TV에 나올 거야 이제.
원래 아빠 있는 대로 가. 어 서준이다.
서준이에요 얘가. 안녕해. 안녕.
이만큼?
김치. 서준아 김치.
한 개? 아니야. 한 두, 두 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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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김치. 나와 이제. 자았어 다 됐다.